살펴볼 본문 말씀은 열왕기상 22장 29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22장 29절에서 40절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다 같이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라못 길르앗으로 올라갔는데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싸우러 들어가려 하지만 당신은 당신의 의복을 입으소서 하고는 이스라엘 왕이 변장하고 싸우러 들어가니라. 그러나 시리아 왕이 자기 병거들을 다스리는 32명의 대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작은 자나 큰 자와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하고만 싸우라 하였으므로 병거들의 대장들이 여호사밧을 보고는 이르되 그는 분명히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그와 싸우기 위해 옆으로 돌므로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니 병거들의 대장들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닌 줄을 알고는 그를 쫓는 일을 그치고 뒤돌아섰더라. 어떤 사람이 우연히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이음매 사이를 강타함으로 그가 자기 병거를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을 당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나를 군대에서 데리고 나가라 하니라. 그날 싸움이 커져서 왕이 자기 병거에 남은 채 서서 시리아 사람들을 막다가 저녁 때에 죽었는데 상처에서 나온 피가 병거의 한가운데로 흘러들었더라. 해가 질 무렵에 군대 전체에서 선포하는 소리가 나서 이르되 각각 자기 도시로 자기 본향으로 돌아가라 하였더라. 이렇게 왕이 죽음에 그들이 사마리아로 왕을 데려가서 왕을 사마리아에 묻으니라. 한 사람이 그 병거를 사마리아 연못에서 씻으니 개들이 그의 피를 핥았고 그들이 주께서 친히 하신 말씀대로 그의 갑옷을 씻었더라. 이제 아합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만든 상아집과 그가 건축한 모든 도시들은 이스라엘 왕들의 연대기 책에 기록되어 있지 아니하냐. 이렇게 아합이 자기 조상들과 함께 잠드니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그를 대신하여 통치하니라. 오늘은 라못 길르앗 전투와 관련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두 차례에 걸쳐서 유다 왕 여호사밧과 대언자 미가야에 대한 내용을 집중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이제 마지막으로 북이스라엘 왕 아합에 대한 내용을 집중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합은 방금 본문 말씀에서 읽어본 것처럼 라못 길르앗 전투에서 결국 죽게 되고 이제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위를 물려받는 것으로 해서 열왕기상이 마무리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라못 길르앗 전투 현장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보고 또 아합이 어떻게 죽음을 맞게 되었는지 본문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투가 시작한 후에 유다왕 여호사밧에게 닥친 위기에 대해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대언자 미가야가 했던 아합의 죽음에 대한 예언을 들었음에도 여호사밧은 아합과 함께 라못 길르앗으로 갔습니다. 열왕기상 22장 29절 읽겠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왕과 유다왕 여호사밧이 라못 길르앗으로 올라갔는데, 여호사밧 왕은 아합 왕에게 내려간 이후로 아합이 라못 길르앗으로 같이 가서 싸우자는 그 계획에 점점 더 끌려 들어갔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합은 하나님의 사람 미가야를 핍박하기까지 하면서 정말로 어렵게 어렵게 자기 사돈을 전투의 아군으로 포함시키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같이 전장에 오게 됐습니다. 전장에 온 이후에 아합은 어떻게 행동을 했을까요? 열왕기상 22장 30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싸우러 들어가려 하지만 당신은 당신의 의복을 입으소서 하고는 이스라엘 왕이 변장하고 싸우러 들어가니라. 어렵게 모신 아군이 이제 전쟁터에서 빠져나갈 리가 없다고 생각을 했었는지 아합은 자신의 신변만을 생각하고 전쟁터에서 변장을 해버립니다. 그러면 결국 적들에게 가장 눈에 띄게 되는 사람은 여호사밧 왕만 해당이 되게 됩니다. 아합이 처음부터 여호사밧 왕을 적군에게 미끼로 쓰게 하려고 그토록 같이 라못 길르앗으로 가자고 노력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여호사밧은 아합 왕에게 이용당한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하필 시리아군의 전략이 오직 이스라엘 왕 아합만 노리라는 것이었기 때문에 아합 왕의 입장에서는 자신이 변장해서 군에 들어가 있는 것이 생존을 위해서 더 맞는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열왕기상 22장 31절 읽겠습니다. 그러나 시리아 왕이 자기 병거들을 다스리는 32명의 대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작은 자나 큰 자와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하고만 싸우라 하였으므로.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이렇게 변장을 해서 군대 속에 숨는다면 전쟁터에서 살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아마 아합 왕은 이미 미가야의 죽음의 예언이 있었으니 자신도 그렇게나 원했던 라못 길르앗 수복을 이루면서 자신이 전쟁터에서 살아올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모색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시리아 왕은 왜 자신의 군대에게 아합 왕만 노리라는 명령을 내렸을까요? 고대 전투에서는 왕만 잡아서 항복을 받으면은 나라 전체가 항복하는 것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왕만 노렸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추가로 시리아 왕이 아합에게 받았던 자비가 시리아 왕의 열등감으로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라못길르앗 전투가 발생하기 약 3년 전에 시리아가 북이스라엘을 침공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때 북이스라엘은 시리아에 비해서 열세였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시리아 왕 벤하닷을 궁지에 몰아넣은 일이 있었습니다. 결국 벤하닷은 신하들을 통해서 목숨만은 살려줄 것을 구합니다. 열왕기상 20장 32절 읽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굵은 베를 허리에 두르고 밧줄을 머리에 묶은 뒤 이스라엘 왕에게 와서 이르되 왕의 종 벤하닷이 말하기를 원하건대 나를 살려주옵소서 하나이다 하니 아합이 이르되 그가 아직 살아있느냐? 그는 내 형제니라 하므로. 벤하닷의 신하들이 벤하닷을 아합의 종이라고 표현하면서 살려달라고 하자 아합은 손쉽게 벤하닷을 자신의 형제라고 부릅니다. 열왕기상 20장 33절 이어서 읽겠습니다. 이제 그 사람들이 아합에게서 무슨 말이 나올지 부지런히 살피다가 얼른 그 말을 받아 이르되 벤하닷은 왕의 형제니이다 하니 그때 아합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그를 데려오라 하니라. 이에 벤하닷이 아합에게 나아오매 아합이 그를 병거로 올라오게 하므로. 벤하닷의 신하들은 벤하닷을 살리기 위해서 얼른 벤하닷이 아합의 형제라고 인정을 합니다. 이것은 아합의 종이라고 했다가 아합의 형제라고 인정을 해버려서 벤하닷의 신분을 확 바꿔버린 것으로 국가 간의 협상을 하는데 위태로웠던 벤하닷의 입지를 한 번에 확 끌어올렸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벤하닷이 항복을 한 것은 맞기 때문에 아합이 오라고 하니까 벤하닷은 아합에게 와야 됐습니다. 그리고 아합이 자기의 병거에 벤하닷 보고 올라오라고 하니까 벤하닷은 같이 올라가야 했습니다. 이것은 북이스라엘보다 훨씬 강성한 국가였던 시리아의 왕인 벤하닷이 속으로는 정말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모욕이었을 것입니다. 이 순간은 아합이 자비를 베풀어서 벤하닷이 어찌어찌 시리아로 살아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3년이 지나도록 라못 길르앗을 아합에게 안 돌려준 것을 보면은 아합의 자비는 벤하닷에게 있어서 항복의 열등감을 복수하려는 마음으로 가득 차게 만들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아합에게 넘겨준 벤하닷을 아합은 하나님께 여쭈어 보지도 않고 자기 맘대로 손쉽게 풀어줘 버렸으니 그 대가를 이제 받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아합과 싸우려는 시리아의 대장들은 우선 눈에 띄는 여호사밧을 봤습니다. 열왕기상 22장 32절에 보면 그런 여호사밧을 아합 왕으로 착각을 하고 시리아의 대장들이 여호사밧과 싸우려고 접근을 합니다. 하지만 여호사밧은 소리를 질렀고 그런 여호사밧을 본 시리아의 대장들은 여호사밧이 아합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채고는 여호사밧을 쫓지 않았습니다. 열왕기상 22장 33절 읽겠습니다. 병거들의 대장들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닌 줄을 알고는 그를 쫓는 일을 그치고 뒤돌아섰더라.
다행히 여호사밧 왕은 자신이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시리아의 대장들이 알게 됨을 통해서 전쟁터에서 죽을 위기에서 벗어났습니다. 칼과 창이 휘둘러지고 또 화살들이 날아드는 전장에서 대장들한테 쫓겼는데도 살아남았다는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사밧 왕을 특별하게 보호하셨습니다. 우리는 여호사밧 왕에게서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권력이나 또는 타종교와 연합하게 될 때 마주치게 되는 위험에 대해서 배워야 합니다. 한번 바르지 않은 연합의 관계를 맺게 되면 그 관계 속에서 바른 신앙의 양심에 따라 올바르지 않은 점에 대해서 거부하기가 점점 어려워지게 됩니다. 옳지 않은 것들을 거절하는 것은 시간이 갈수록 어려워지게 되고 하나님의 일들에 열심히였던 여호사밧 왕도 거기에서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여호사밧 왕이 한번 아합의 제안을 이렇게 수락하고 나서부터 전쟁터에 와서 아합이 자기는 변장해서 숨어버리겠다는 그런 무리한 요구를 해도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복음과 교리들을 타협하고 신앙의 양심을 따라서 살지 못하게 하려는 마귀의 계략에 대해서 주의하고 또 대응을 해야 됩니다. 고린도 후서 2장 11절 읽겠습니다. 이것은 사탄이 우리를 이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의 계략들에 대해 무지하지 아니하노라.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사탄이 계략들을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사탄이 우리를 특히 세상과의 연합이라는 미끼를 통해서 무너뜨리려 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바르지 않은 것들을 끊어낼 용기를 주시기를 구해야 하겠습니다. 이제 여호사밧과 반대된 아합의 상황과 아합의 죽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6장 25절에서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생명을 구원하려 하는 자는 그것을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로 인해 자기 생명을 잃으려 하는 자는 그것을 찾으리라. 이순신 장군도 이와 비슷하게 휘하 장수들 앞에서 필사즉생, 필생즉사, 즉 죽고자 하면 살 것이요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라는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여호사밧과 아합의 운명이 이 말씀처럼 달라지게 됩니다. 비록 아합이 변장해서 숨어버리고 여호사밧만 왕의 의복을 입고 전장에서 싸웠지만 그렇게 맞서 싸운 여호사밧은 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합은 병사 중에 숨었는데 병사들 중에 누군가가 우연히 쏜 화살을 맞고 결국 죽게 되었습니다. 그 내용을 여기서 좀 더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열왕기상 22장 34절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우연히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이음매 사이를 강타함으로 그가 자기 병거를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을 당하였으니 내 손을 돌려 나를 군대에서 데리고 나가라 하니라.
아합은 변장해서 숨었지만 누군가가 우연히 쏜 화살을 맞았습니다. 그런데 그 화살이 또 하필 갑옷 이음매 사이로 날아 들어가서 아합에게 부상을 입혔습니다. 그리고 이걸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열왕기상 22장 35절 읽겠습니다. 그날 싸움이 커져서 왕이 자기 병거에 남은 채 서서 시리아 사람들을 막다가 저녁 때에 죽었는데 상처에서 나온 피가 병거의 한가운데로 흘러들었더라. 싸움이 커져버렸습니다. 이로 인해 아합은 바로 부상을 치료하지 못하고 시리아 사람들을 막아야 했습니다. 아마도 커져버린 싸움판에서 전열이 흐트러지면은 자신이 오히려 시리아 군대에게 잡힐 위험이 커질 수 있기도 하고, 또 자신이 군대에서 도망치면 아무래도 군사들한테 왕이 도망갔다는 소문이 퍼질 수도 있으니까 끝까지 전쟁에 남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필 아합은 갑옷 이음매 사이에 화살을 맞았는데 또 하필 상황이 바로 부상 치료를 하지 못하는 상황이니 아합은 계속 피를 흘리고 결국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최근에 목사님께서 에스더서 강해를 하고 계십니다. 거기서 하필 아하수에로 왕이 잠을 자지 못했고 또 하필 그 많고 많은 역사 기록들 중에 모르드개가 공을 세웠으나 보상을 받지 못한 부분들을 아하수에로 왕이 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필 하만이 그 다음날 아침에 제일 먼저 출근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르드개 입지가 갑자기 왕의 다음자처럼 되는 것처럼 높아졌고 이스라엘 역사는 멸망에서 회복으로 바뀌게 된 것을 배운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연적인 요소들까지도 사용하셔서 필연적으로 하시고자 하신 하나님의 일을 하셨습니다. 아합의 죽음에도 마찬가지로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연적인 요소들까지도 사용하셔서 결국 아합에게 죽음의 심판을 내리셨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일어나는 작은 일들이 사람이 보기에는 우연적인 일들처럼 보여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하실 수 있다는 그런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미가야가 예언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군대는 열왕기상 22장 36절에서 보다시피 아합의 죽음으로 인해 해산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도시로, 자기 본향으로 돌아가라는 그 명령에 따라서 목자 없는 양들처럼 흩어지게 됩니다. 회개하지 않은 아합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결국 예언대로 성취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22년을 통치했던 아합의 시대는 결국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아합도 결국 죽어 무덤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는 사람들에게도 어김없이 죽음은 찾아오고 영원한 권력은 해 아래에서 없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아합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들은 아합이 죽은 후에도 성취가 됩니다. 열왕기상 22장 38절 읽겠습니다. 한 사람이 그 병거를 사마리아의 연못에서 씻으니 개들이 그의 피를 핥았고 그들이 주께서 친히 하신 말씀대로 그의 갑옷을 씻었더라. 아합이 탔던 병거에 묻어있는 아합의 피를 개들이 핥았습니다. 우선 아합이 나봇을 무고하게 죽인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복수하실 것에 대한 예언이 이로 인해 이루어졌습니다. 열왕기상 21장 19절 읽겠습니다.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네가 죽이고 또한 그것을 소유로 취하였느냐 하며 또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피를 핥으리라 하라 하시니라. 나봇은 사마리아 옆에 이스라엘 사람이었지만 이스라엘 밖에서 돌에 맞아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나봇이 죽었던 장소가 사마리아의 연못임을 열왕기상 22장 38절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동시에 방금 읽은 열왕기상 21장 19절 말씀에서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았듯이 아합의 피를 핥을 것이라는 예언이 결국 성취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합이 시리아 벤하닷 대신에 죽게 될 것이라는 예언 역시 이루어졌습니다. 열왕기상 20장 42절 읽겠습니다. 그가 왕에게 이르되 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나이다. 내가 진멸하기로 정한 사람을 내가 내 손에서 놓아주었으므로 내 생명이 그의 생명을 대신하고 내 백성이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매. 북이스라엘과 시리아 간의 전쟁 중에 벤하닷을 자기 마음대로 살려준 아합은 어떤 대언자를 통해서 아합의 생명이 벤하닷의 생명을 대신할 것이라는 예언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대로 약 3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다시 이스라엘과 시리아가 전쟁을 하게 되었을 때는 결국 아합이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이 예언의 말씀 역시 성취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아합이 살아생전에 했던 추가 업적들이 성경에 간략하게 나옵니다. 열왕기상 22장 39절 읽겠습니다. 이제 아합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만든 상아집과 그가 건축한 모든 도시들은 이스라엘 왕들의 연대기 책에 기록되어 있지 아니하냐. 아합 왕가의 몰락을 선포한 엘리야 내용에서 살펴봤듯이 아합이 세상의 시선에서 봤을 때는 결코 정치나 경제, 외교적으로 무능한 왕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 상아집을 만들고 또 시리아의 침공을 막기 위해 도시들을 건축했던 그런 일들은 하나님 앞에서는 중요한 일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성경에서 단순히 언급 정도만 되고 넘어갑니다. 이렇게 상아집과 도시들을 건축하기 위해서 아합은 수많은 노력을 했고 또 수년의 세월을 쏟아 부었겠지만 이것들이 하나님의 시선에서는 큰 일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성경에 이렇게 단 한 절 정도 적혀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에서 더 중요했던 것은 엘리야가 아합을 상대하면서 성공과 실패도 겪어봤고 또 하나님 앞에 올바랐던 나봇이 억울하게 죽게 되었고 대언자 미가야가 아합이 죽으러 가는 것을 막기 위해 대언을 하는 것, 이런 것들이었기 때문에 성경에는 이런 내용들이 위주로 상세히 기록되었을 것입니다. 성경의 내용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려는 말씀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 역시도 우리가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세상에서 큰 일을 한다 해도 그것이 하나님의 시선에서는 또 큰 일이 아닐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또한 성경 내용을 볼 때 하나님이 사건들을 보시는 관점이 어떠한가 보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방향을 맞춰가는 것이 또 필요하겠습니다. 결국 아합은 죽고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위를 물려받게 됩니다. 이때부터 이스라엘은 내외적으로 혼란을 겪게 되고 아합 왕가는 모두 편안한 죽음을 맞이하지 못하게 됩니다. 아하시야와 관련된 내용은 추후에 열왕기하 1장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합은 결국 죽게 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예언의 말씀들이 성취된 내용들을 살펴봤습니다. 시편 37편 7절 읽겠습니다. 주 안에서 안식하며 끈기 있게 그분을 기다리라. 자기 길에서 성공하는 자나 사악한 꾀를 이루는 사람으로 인해 초조해하지 말라. 결국 사람은 한때 잘 나가는 것처럼 보여도 아니면은 죽을 때까지 잘 사는 것처럼 보여도 죽음을 결국에 맞이하게 되는 유한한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공하는 사람을 봐도 아니면 사악하게 꾀를 부리는 사람을 봐도 초조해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 시리즈 성경 공부에서 열왕기상 부분을 같이 살펴봤습니다. 열왕기상 17장에서 22장까지의 내용을 잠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열왕기상 17장에서 엘리야가 처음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아합 왕에게 가뭄의 심판을 예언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릿 시냇가에 숨었습니다. 하지만 그릿 시냇가의 물도 곧 말라버리니까 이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사르밧 과부에게서 식량을 공급받아서 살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사르밧 과부에게 일어났던 기적들이 또 예수님과 어떤 연관이 있었는지 추가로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뭄이 생긴 지 3년 반이 지나자 열왕기상 18장 내용에 보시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엘리야는 아합에게 자신을 보이려고 왕의 비서실장 역할을 하는 오바댜를 만납니다. 그리고 결국 아합을 다시 만나게 된 엘리야는 아합에게 갈멜산에서의 대결을 신청합니다. 그 대결에서 승리한 엘리야는 바알의 대언자들을 모두 죽였습니다. 그리고 갈멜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비가 다시 오기를 간절히 기도했고 하나님께서는 비를 내려주셔서 결국 가뭄의 심판을 끝내셨습니다.
그런데 열왕기상 19장에서 보면은 하나님께로 돌아오길 바랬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고 오히려 엘리야는 왕비 이세벨로부터 죽음의 위협을 받습니다. 이때 엘리야는 지금껏 해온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움직이지 않고 자기 뜻대로 움직여서 광야로 갔다가 호렙산까지 가게 됩니다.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나 얘기를 한 엘리야는 결국 영적 침체기에서 회복을 하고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가서 엘리사를 제자로 삼게 됩니다. 아무래도 열왕기상 19장에는 엘리야가 광야에서 처절하게 죽음을 구한 내용이 있어서 죽음과 삶에 대한 주제들도 좀 더 시간을 내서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 열왕기상 20장에서 북이스라엘과 시리아 간의 전쟁 내용이 나오는데 이 부분은 가끔씩 조금 언급만 하고 넘어갔습니다. 이 전쟁이 2년 동안 진행되었는데 2년 후에 휴전 기간에 들어가고 나서 열왕기상 21장에서 아합과 이세벨이 나봇의 포도원을 강제로 빼앗는 사건이 나옵니다. 나봇은 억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이로 인해 하나님은 엘리야를 보내서 아합과 이세벨 그리고 아합 왕가가 모두 몰락할 것을 예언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열왕기상 22장에서 결국 유다왕 여호사밧이 아합을 찾아왔을 때 아합은 북이스라엘과 시리아 간의 3년의 휴전 기간을 끝내고 라못 길르앗을 시리아에게서 수복하고자 전투에 나가게 됩니다. 전투에 나가기 전에 미가야 대언자에게서 전투에 나가면은 아합이 죽게 된다는 최후의 예언을 듣게 되지만 아합은 결국에 미가야를 핍박하고 전장에 나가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아합의 죽음이었습니다. 아합은 22년 동안 재위를 하면서 바알 숭배를 했고 엘리야 그리고 미가야뿐만 아니라 수많은 주의 대언자들을 박해하고 또 죽였습니다. 결국 아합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죽게 되었지만 그 22년의 기간은 수많은 대언자들에게 눈물과 고통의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하나님은 왜 이 세상에 죄와 고통을 허락하시는가 라는 주제에 대해서 짧게나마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열왕기 하에서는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 시대부터 엘리야가 하늘로 들림받을 때까지의 내용과 결국 아합 왕가가 예후에 의해서 완전히 몰락하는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엘리야 때 있었던 사건들이 이스라엘에 대해 어떻게 예표론적으로 적용될 수 있을지 추가로 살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열왕기상에서 17장에서 22장까지 다뤘던 내용들과 앞으로 열왕기하에서 또 다룰 내용들에 대해 잠시 소개해드렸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라못 길르앗 전투에서 목숨을 간신히 건진 유다왕 여호사밧에 대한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이스라엘 왕만 노리는 시리아군의 목표에 여호사밧은 타겟이 돼서 시리아의 대장들이 자신에게 달려드는 위기를 맞았습니다. 하지만 여호사밧이 아합이 아니라는 것을 시리아 대장들이 알게 되어 여호사밧은 목숨을 간신히 건지고 전쟁터에서 살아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아합의 요청에 거절을 못하고 결국 전쟁터까지 와서 죽을 고비를 넘기게 된 여호사밧 왕의 모습은 특히 세상과의 연합을 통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사탄의 계략들에 대해 우리가 알고 대비하고 또 벗어나야 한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다음으로 아합의 죽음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아합은 우연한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사용돼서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라못 길르앗 전장에서 필연적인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어떤 방식으로 아합에 대한 예언들이 성취된 것인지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성공이나 또 악인의 권세로 인해서 우리가 초조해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고 기다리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마지막으로 열왕기상 17장에서 22장까지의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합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고 엘리야와 미가야뿐만 아니라 여러 대언자들이 아합에게 하나님의 말씀들을 대언을 했지만 결국 아합은 회개를 하지 않았습니다. 나봇을 억울하게 죽게 했던 아합은 결국 전쟁터에서 화살을 맞고 죽게 되고 아들 아하시야가 왕위를 물려받는 것으로 해서 열왕기상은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볼 때는 우리에게 만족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을 또 기대하면서 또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살기를 기도하면서 우리 모두 이번 한 주 또 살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금요일의 오전 성경 공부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기도하시고 오전 예배 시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